안녕하세요. 오늘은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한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일곱 가지 자기 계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자기 계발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중요한 과정이지만 지속하기가 쉽지 않아요. 첫 번째 방법은 독서로 다양한 책을 읽으면 새로운 시각을 얻고 사고를 깊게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으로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하죠. 세 번째는 새로운 기술 배우기인데 예를 들어 코딩이나 데이터 분석 같은 기술은 특히 경쟁력을 높여줘요. 네 번째 방법은 피드백을 수용하는 것이고 주변의 피드백을 통해 자신을 개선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멘토를 찾는 것이며 멘토와의 대화는 성장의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지속적인 학습으로 다양한 학습 기회를 활용해 끊임없이 배워야 해요. 마지막으로 자기 성찰을 통해 자신의 행동과 감정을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자기 계발 방법을 통해 꾸준히 실천하면 더 나은 자신을 발견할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성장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일곱 가지 자기 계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기 계발은 우리 삶의 모든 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꾸준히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줄 일곱 가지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일. 독서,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첫걸음. 첫 번째 방법은 독서입니다. 독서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력한 자기 계발 도구입니다. 다양한 주제의 책을 읽음으로써 우리는 새로운 시각을 얻고 지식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기 계발서나 전문 서적은 우리가 삶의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실생활 예시 매일 이십 분씩 책을 읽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독서는 우리의 사고를 깊게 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 두 번째는 명확한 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입니다. 목표 없이 무작정 노력하는 것은 방향 없는 항해와 같습니다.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세부 계획을 수립하는 것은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실생활 예시 스마트 목표 설정법을 활용해 보세요. Specific 구체적, Measurable 측정 가능, Achievable 달성 가능, Relevant 관련성 있는, 타임-바운드 시간 제한이 있는 목표를 세우면 목표 달성 확률이 높아집니다. 삼. 새로운 기술 배우기 시대에 맞춘 자기 계발. 세 번째 방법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입니다. 시대가 빠르게 변화함에 따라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은 개인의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디지털 시대에 맞는 기술, 예를 들어 코딩, 데이터 분석, 디자인 등은 우리를 더 큰 성장으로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실생활 예시 온라인 강의를 통해 코딩이나 데이터 분석 같은 기술을 배워보세요. 이러한 기술들은 앞으로의 직업 시장에서 매우 유용할 것입니다. 사. 피드백 수용하기 성장을 위한 거울. 네 번째 방법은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것입니다. 성장을 위해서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피드백을 받음으로써 우리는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고 개선해야 할 점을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실생활 예시 동료나 친구에게 솔직한 피드백을 요청해보세요. 피드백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행동을 개선해 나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오. 멘토 찾기 길을 안내해주는 등대. 다섯 번째 방법은 멘토를 찾는 것입니다. 멘토는 우리보다 먼저 길을 걸어간 사람으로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우리에게 유용한 조언을 줄 수 있습니다. 멘토와의 정기적인 만남은 우리의 성장을 가속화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실생활 예시 자신이 존경하는 인물에게 멘토십을 요청해보세요. 멘토와의 대화를 통해 새로운 관점을 얻고 자신의 목표를 더 구체적으로 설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육. 지속적인 학습 끝없는 성장의 원동력. 여섯 번째는 지속적인 학습입니다. 배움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분야에서든 더 나아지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해야 합니다. 온라인 코스, 워크숍, 세미나 등 다양한 학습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실생활 예시 주말마다 새로운 온라인 코스를 수강하거나 직업 관련 세미나에 참석해보세요. 이렇게 꾸준히 학습하면 어느새 전문가로 성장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칠. 자기 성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방법은 자기 성찰입니다. 매일 혹은 주기적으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며 자신의 목표, 행동, 감정을 분석하는 것은 성장의 중요한 과정입니다. 자기 성찰을 통해 우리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무엇을 개선해야 하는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실생활 예시 하루를 마무리할 때 십 분 정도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의 성공과 실패를 기록하고 내일을 더 나은 하루로 만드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일곱 가지 자기 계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성장에는 시간이 걸리지만 꾸준히 실천해 나간다면 분명히 더 나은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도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성장 이야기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